저희 딸이 좋아해서 제가 그래서 컬러링을 그렇게 해놨어요.
네. 어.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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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매합니다, 지금.
해리, 해리포터 잠깐 들어와. 어, 딸이 좋아해서 컬러링 그렇게 했지만
네네.
네.
네.
전화는 지금 엄마랑 됐기 때문에.
그렇죠.
네.
어, 엄마는 지금 저, 어, 우리 저.
그래도 저는 그 네, 컬러링에 나온 분이요.
잠깐만, 잠깐만요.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분이요.
<laughs>
아니, 아니요.
임영웅 씨 당첨되셨습니다.
아니요, 임영웅 씨 아니고요.
임영웅 씨가 지금 앉았다 일어났다.
아, 임영웅 아니란다.
네네네, 잠깐만요.
임영웅 씨 앉았다 일어났다 계속 하고 있거든요.
자, 천천히. 저, 어머니.
네.
누구의 목소리를 듣고 싶습니까?
정동원 군이요.
<laughs> 요새는 계속 저 임영웅보다 정동원이를 많이 하다.
따님만 좋아하는 게 아니고 어머니도 정동원 씨입니까?
네네, 저도 좋아해요.
근데 지금 저 옆에서 막 들렸던 임영웅은 뭐예요?
아, 제가 지금 딸하고 밥 먹으러 잠깐 나왔는데 거기 식당에 아시는 사장님이 그분 또 임영웅 씨
네.
아, 식당
좋아해서.
아,
사장님이 들으면서 임영웅!
네네네네.
임영웅!
아, 저희는 아니 지금 따님이 목, 따님 목소리인 줄 알았어요.
어, 참. 나도, 예.
자, 자, 우리 전설아 씨, 우리 저 정동원 군하고 대화 나누실 텐데 한번 불러보실까요?
네네. 네. 동원 군. 사위.
안녕하세요.
<laughs>
사위.
사위? 나?
사이다.
사위요, 사위, 사위.
사위.
오메 오메 오메. 우리 동원이 장가가겠네.
자, 사위가 제일 그 정도 되는 겁니까 지금 나이가?
아니, 제, 제 딸이 열두 살이에요.
딸이, 따님이.
누가?
딸, 딸이요, 제 딸이 열두 살인데.
아, 사위네요.
아,
열두 살.
네네.
어, 사위 맞네요.
네, 근데
그럼 이번 이
동원이가 민호 형보다 장가를 빨리 갔네요.
<laughs> 아유,
저, 저기, 저, 제 딸 좀 바꿔드려도 될까요?
예? 아, 그래, 그래 줄 수 있습니까?
네네, 잠시만요.
네네, 어머.
어, 지금, 어, 사위가.
네.
어머, 우리 딸의 생각, 얘, 얘기를 한번 들어봐야지. 엄마 의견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빠, 아, 부끄러워.
오빠지.
부끄러워.
오빠예요.
응.
부끄러워. 오빠 사랑한대요.
어.
사랑한대요.
어.
동원아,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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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이름이 뭐야?
이은솔이요.
안녕, 은솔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시니.
반가워.
에,
어, 은솔아, 학교 안 가고 뭐 했어?
어, 관광단까지 올라와서 타다가 밥 먹으러 나왔어요.
어.
어머나, 세상에.
어.
동원이한테 존댓말 쓰는 게 왜 이렇게.
<laughs>
사랑해.
은솔이는 꿈이 뭐야?
동원이 오빠한테 시집 가는 거예요.
오빠의 신부.
헤어 디자이너?
헤어 디자이너.
아, 헤어지지.
헤어 디자이너.
미용사야, 미용사.
동원이 어렸을 때 꿈이 미용사였잖아.
얼마 전에 얼마 전에 그 꿈 특집 때
어. <laughs>
어, 은솔아, 나, 나도 예전에 꿈이 헤어 디자이너였거든.
운명이다, 운명.
천생연분.
<laughs>
나중에 동원이 머리 해달라. 운명인가 보다.
나중에 내 머리도 한번 해줘.
서로 서로.
네.
어.
이야. 우와.
귀여워.
가만 있어봐. 지금 엄마한테 신청곡을 받아야 되나? 은솔이한테 신청곡을 받아야 되나?
전화가 연결되시, 저희 룰은 연결되신 분에게 신청을 받습니다.
네.
제가 그러면 저기 나성에 가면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네네.
뚜루뚜루.
수상한 그녀.
그녀, 그쵸. 수상한 그녀에서 이,
네네네네.
심은경.
그분이
네네네네.
예, 맞아,
불렀죠.
네네네.
맞아, 맞아.
노래란 말이여. 귀가 아니라 이 맴을 흔들어야지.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우리 두 번 사랑의 이야기 담뿍 담은 편지.
네네.
우리 은, 은솔이도 뭐 생각이 좀 있나요?
그 소리는 어때?
어, 저는 그냥 어, 정근 오빠가 부르는 거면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은솔이.
아, 어이구 귀여워.